안녕하세요. 뉴스잼 박정선 기자입니다. 스타의 가족이란 점도 특별한 권리가 되는 세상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시선이 오가고 의견이 분분한 네포베이비에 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네포베이비는 족벌주의를 뜻하는 nepotism과 베이비의 합성어입니다. 영어이기도 하고 주로 미국에서 쓰는 단어겠죠. 별다른 노력이나 특별한 재능 없이 스타가 된 할리우드 스타 2세를 뜻합니다. 금수저로는 또 완벽히 설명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단순히 부유한 집안에서 자라난 게 아니라 유명한 영향력이 있는 스타의 베이비여야 하거든요. 미국에서는 네포 베이비들을 향한 시선이 곱지만은 않습니다. 조니 뎁과 바네사 파라디의 딸 릴리 로즈 뎁은 키가 160cm밖에 되지 않는데 16세 모델로 데뷔했습니다. 자신은 네포 베이비가 아니라면서 누군가의 부모님이 의사이고 그들의 자식도 의사가 된다면 네 부모님이 의사여서 너도 의사가 된 거야 라고 말하진 않을 것 아니냐라는 말을 해서 논란을 불러일으켰죠. 릴리 로즈 뎁이 런웨이에 서게 된 건 유명인 부모 덕 아닌가요? 케이트 모스의 딸 릴라 로스, 주드로의 아들 래퍼티 로우 등도 끼와 재능이 없는데 부모의 호강으로 모델 일을 하고 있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유명인 엄마 아빠가 패션계에 꽂아넣기를 했다는 거죠. 스타 가족이 한국엔 없었나? 그것도 아닙니다. 강동원 공유 씨는 사돈지간이라고 하고요. 환희와 이장우 씨는 사촌지간입니다. 김용건 하정우 부자도 아주 유명하죠. 그러나 이들에게는 네포 베이비 혹은 금수저라는 수식어가 붙지는 않았습니다. 하정우 씨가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소리가 듣기 싫어 개명을 했던 것처럼 스타의 가족이라는 사실을 마케팅 포인트로 쓰는 경우가 드물었거든요. 이들이 친인척이라는 사실 또한 모두 스타가 된 후 알고 보니라는 방식으로 사실이 알려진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타의 가족이라는 사실을 보다 적극적으로 마케팅 포인트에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진 겁니다. 한국에서도 네포 베이비의 영역이 넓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최근 네포 베이비로 가장 많이 언급된 한국의 스타죠. 그룹 라이즈의 멤버 앤톤 씨인데요. 잘 알려져 있듯이 앤톤 씨는 가수 윤상 씨의 아들입니다. 라이즈가 데뷔하자마자 주목받을 수 있었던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이들 부자의 존재였습니다. 유명 가수의 가족이다 보니 앤톤 씨 또한 어릴 때부터 사진과 영상을 통해 자주 노출이 되기도 했는데요. 이전부터 윤상의 훈훈한 아들로 언급되던 꼬마가 자라서 아이돌 가수가 됐으니 이건 남녀노소 관심을 가질 만한 이슈였죠. 윤상 앤톤 부자가 홍보에 적극적으로 나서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라이즈의 곡에 맞춰서 챌린지를 한다든지 함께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유퀴즈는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라이즈가 출연하기엔 조금 어려운 프로그램이긴 하잖아요. 그러나 아버지 윤상 씨와 함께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분명 아버지의 영향력 덕을 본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일부의 논란 제기에 윤상 씨는 연예인이 된다고 해서 오히려 반대했다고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앤톤 씨는 한 네티즌이 네포 베이비라는 댓글을 남기자 Born this way라고 맞서기도 했는데요. 태어난 그대로 당당히 살겠다는 생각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시은 씨의 아버지는 가수 박남정 씨입니다. 1980년대 가요계를 주름 잡은 스타죠. 저도 그 세대는 아닌데요. 기역 니은 춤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히트곡도 익숙하게 들어본 적이 있고요. 시은 씨는 아버지와 함께 자연스럽게 연예계에 진출한 경우입니다. 2001년생인데 8살이었던 2009년 예능 프로그램 스타 주니어쇼 붕어빵에 출연했습니다. 무려 4년간이나 붕어빵 멤버로 활약을 했더라고요. 2014년부터는 아역 배우로 활동을 했고요. 어느 정도 연기력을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또 예능인과 배우를 거쳐 스테이씨 멤버로 세 번째 데뷔한 셈입니다. 박남정 씨는 딸과 함께 스테이씨 노래에 맞춰 댄스 챌린지를 선보이며 적극적인 밀어주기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시은 씨는 공식 석상에서 여러 차례 아버지에 관해 언급하기도 했고요. 이처럼 적극적으로 부녀 관계를 드러내다 보니 보다 넓은 연령층을 상대로 마케팅을 할 수 있었겠죠. 스테이씨는 몰라도 박남정을 아는 사람들은 딸이 누구라고 라며 스테이씨를 한 번 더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아주 한국적인 금수저에 가까운데요. 아, 또 금수저라고 하기에도 좀 모자라네요. 다이아몬드 수저 정도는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문서윤 씨는 신세계 이명희 회장의 외손녀입니다. 최근 가수 데뷔설에 휩싸였는데요. 더블랙 레이블 연습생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 여러 장 공개됐기 때문입니다. 더블랙 레이블은 빅뱅과 블랙핑크의 프로듀싱을 맡았던 테디 씨가 설립한 회사입니다. 더블랙 레이블 신인 걸그룹은 데뷔하자마자 관심을 한몸에 받을 전망입니다. 안 그래도 관심도가 이렇게 높은데 여기서 신세계 그룹 외손녀가 등장을 한 겁니다. 세간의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겠죠. 문서윤 씨는 이명희 신세계 회장의 외손녀이자 정유경 신세계 총괄사장의 맏딸입니다. 그리고 정용진 부회장의 조카딸이기도 합니다. 평범한 대학생 시절부터 SNS에서는 7만 팔로워를 거느린 스타였습니다. 그랬던 문서윤 시인이 데뷔하자마자 스타가 될 것은 아주 당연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베이비는 아니지만 네포는 맞습니다. 아이브 장원영 씨의 언니 배우 장다아 씨입니다. 사실 불과 며칠 전에 데뷔를 했는데요. 티빙 드라마 피라미드 게임이 배우 데뷔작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인지도가 엄청나죠. 장원영 씨의 언니라는 이유만으로 이미 젊은 세대에겐 널리 알려진 인물이거든요. 장다아 씨가 등장을 하자마자 장원영 씨와 얼마나 닮았나부터 장원영보다 예쁜가까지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소속사인 킹콩바이 스타쉽과 전속 계약을 맺으면서부터 아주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단숨에 콘택트렌즈 광고 모델 자리를 꿰찼고요. 피라미드 게임에서도 우주소녀 보나, 김지현 씨 다음으로 출연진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신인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파격적인 발탁, 파격적인 행보입니다. 아직은 호기심 반, 부정적 반응 반입니다. 장원영의 언니라는 이유로 단숨에 작품에서 큰 역할을 맡았으니까요. 유명한 것이 곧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네포베이비가 스타가 되는 것 또한 당연한 수순이 된 세상이고요. 이들을 향한 시선은 계속해서 엇갈리고 있는데요. 한국의 네포베이비들이 누군가의 가족이 아닌 자신의 이름으로 홀로 설 수 있을지는 지켜볼 일입니다. 지금까지 뉴스잼 박정선 기자였습니다.